오늘은 대강림절 넷째 주일을 저희들이 보내고 있습니다. 지난 한 주간도 많은 분들이 카드를 써주셨고 또 성탄 메시지를 보내주셨습니다. 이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김상은 선생님, 나의 구주 나의 예수님 생일 축하드립니다. 그런데 이 메시지와 함께 하트를 그려주셨고 하트 안에 예수님의 얼굴과 또 양인 자기를 표현한 것 같아요. 양의 얼굴과 또 양이 예수님의 생일을 축하하는 케이크를 들고 있는 그러한 그림을 그려주었습니다. 아마 김상은 선생님을 표현한 것 같아요. 주님의 생일을 축하하는 그 마음, 예수님이 얼마나 소중한지를 이제 나의 구주라고 하는, 그리고 또 그 주님의 오심을 이 얼마나 소중한지를 표현한 그런 말씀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 양춘자 권사님, 온 세상의 생명으로 오신 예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 구원해 주심 감사합니다. 예수님 고맙습니다. 예수님 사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이렇게 써주셨습니다. 이미 이루어진 구원의 은혜가 이제 이 내용을 통해서 고백되어지는 것 같습니다. 우리 권사님, 또 두 분, 더욱 하나님의 은혜가 넘쳐나는 아름답고 복된 성탄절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김은희 성도님, 전교회에서 권사님이셨어요. <laughs> 그래서 기도로 늘 이렇게 삶을 세워가시는 그러한 모습이 너무 늘 보기 좋고 감사하고, 또 이렇게 늘 믿음의 자리를 지켜주셔서 감사드리는데요. 이렇게 적어주셨습니다. 주님, 주님의 탄신을 늘 기뻐 맞이합니다. 구원의 주님으로 나와 함께 하시겠다 하심을 받아들이는 순간 평안과 평안의 기쁨이 샘솟았습니다. 이제 재림의 구원을 주님을 기다리며 살아가게 하여 주소서, 이렇게 적어주셨습니다. 하나님의 권사님 많이 많이 사랑하시고 또 권사님을 기뻐하시는 것을 믿습니다. 또 권사님도 우리 김은희 성도님도 하나님을 향한 이 귀하고 아름다운 마음, 주님의 탄생, 이미 지금 내 안에 탄생하여 역사하시는 그 주님을 누리기에 부족함이 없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이 땅에 사람으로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인생을 살아가게 하시고 저를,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죄 없으신 예수님이 십자가의 길을 가시며 인류를 구원해 주심에 감사합니다. 놀라우신 은혜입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라고 적어주셨습니다. 누군지 모르겠어요. 이름은 안 써주셨어요. 카드였는데요. 하나님께서 이 마음 받으시고 또 하나님 앞에 감사드리고 사랑한다고 하는 이 고백이 하나님이 너무너무 기뻐하시리라 믿습니다. 주님의 얼굴, 웃는 얼굴이 보여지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 안정수 사모님 늘 감사드리고 또 나도 은퇴하면 저렇게 살았으면 좋겠다 할 만큼 평안히 이렇게 지내시는 모습이 참 보기가 좋습니다. 크리스마스 기쁜 소식을 각 가정에 흰눈같이 소복히 쌓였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이렇게 적어주셨습니다. 이런 하나님의 은혜, 모든 사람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놀라운, 아름다운, 기쁜, 복된 소식으로 그렇게 누려졌으면 좋겠다 싶은 마음을 표현해 주신 것이 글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감사드리며 우리 사모님, 목사님 남은 여생에 이런 하나님의 은혜가 더욱 넘쳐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이 땅에 인간으로 오심 그 자체가 고통이고 십자가였을 것이라는 말씀에 잠시 할 말을 잃었습니다. 너무도 감사하고 미천하고 보잘것없는 인생임에도 뭐 그리 대단한 양 오만하기 그지없고 내 자랑에 취해 살았는지 자신을 돌아보게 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이 이 땅에 오신 분명한 이유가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함이요 나를 위한 것임에 무한히 감사합니다. 이재순 권사님 이렇게 써주셨습니다. 참 너무 감사합니다. 같은 마음입니다. 같이 주님을 사랑하고 또 감사하게 됩니다. 우리 권사님의 이 마음 같이 느껴지고 또 숙연해집니다. 권사님, 주님의 크신 은혜와 축복하심이 성탄을 통해서 더욱 크게 누려지시는 귀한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축성탄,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려고 아기 예수님으로 이 땅에 오신 예수님 고맙습니다. 어떤 형편과 상황 속에서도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섬기며 붙잡고 살아가도록 인도하옵소서. 예수님의 복된 소식이 온 세상 가득하기를 바라고 기도합니다. 2020년 12월에 최순화 권사 이렇게 써주셨습니다. 어떤 형편 속에서도 예수님을 구주로 섬길 수 있는, 또 붙잡을 수 있는 그런 분명하고 확실한 우리의 구원의 주, 또 우리를 그 누구보다도 잘 아셔서 어떤 형편에서도 빛 가운데로 이끌어 가신 주님의 인도하심이 늘 누려지는 우리 권사님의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 그 신동림 권사님, 신동림 권사님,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드립니다. 언제나 감사하며 살겠습니다. 라고 올려주셨습니다. 감사드리고요. 빨리빨리 읽을게요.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사랑합니다. 내 안에 계시는 성령님을 의지합니다. 다시 오실 주님을 기억합니다. 성탄절 삶을 살아낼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의 기쁨이 되길 원합니다. 우리 나수님 성도님 이렇게 올려주셨습니다. 그래요. 언제 주님 오실런지, 재림의 주로 다시 오실 주님을 기대하면서 그날을 생각하면서 오늘을 믿음으로 살아가는 귀하고 복된 우리 성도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늘 기도의 자리를 지켜주셔서 감사드리고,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님을 통해서 큰 기쁨, 주님 얼굴에 미소를 짓게 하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 은혜가 있기를 바라고요. 그리고 그리고 예수님 탄생을 축하해요. 현미. 예수님 탄생을 축하해요. 동건이. 그리고 주님 사랑합니다. 저는 언제나 주님을 사랑해요. 메리 크리스마스. 잘 못 읽겠어요. 그 뒤에 글씨는. 그리고 예수님 강림하심을 하신 걸 축하드립니다. 이렇게 써주기도 했고요. 우리 아동부 아이들인 것 같아요. 예수님 보고 싶어요. 사랑합니다. 그리고 또 우리 은혜, 하나님, 예수님, 예수님 사랑해요. 탄생하신 걸 축하드려요. 예수님 이 자리에 다시 오실 것을 환영합니다. 보영이. 그리고 메리 크리스마스, 최고의 주님, 편지를 제가 썼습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저는 언제나 주님을 사랑합니다. 라고 썼고요. 누가 썼는지 잘 안 보여요. 노연서 성탄절 축하 썼습니다. 그리고 이상준 사랑이신 주님 감사합니다. 하람이 예수님 사랑해요. 하나님 사랑해요. 이렇게 썼습니다. 그리고 어려움 중에 힘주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김용관 민병숙 집사님 이렇게 썼습니다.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셔야만 하시는 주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만왕의 왕이신 예수님이 저를 구원하시려고 낮고 낮은 모습으로 오시는 주님, 그 은혜로 그 사랑으로 예수님의 오심을 기다리며 감사함으로 기다림으로 주님을 기다립니다. 고맙습니다. 주님. 남영애 집사님 이렇게 써주셨습니다. 성탄 기쁘다 구주 오셨네. 하늘에는 영광 땅에는 평화. 임마누엘. 추리도 그려주시고요. 십자가도 그려주셨습니다. 경희 신랑분이 써주셨습니다.
임마누엘, 예수님 사랑해요. 정은지. 그리고 주님 올해도 성탄절을 기쁘고 즐거운 마음으로 기다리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오순 집사님, 예전처럼 모두 함께 예배드릴 날을 속히 오게 하소서라고 써주셨습니다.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저를 위해 구원해 주시기 위해 사랑이 되어 이 땅에 오심에 크신 은혜와 사랑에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라고 써주셨습니다. 누가 썼는지 카드에 이름은 없어요. 그리고 예수님 올해도 성탄절을 건강한 모습으로 맞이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어린 시절 추억 같은 설레는 성탄절은 아니지만 죄인된 나를 구원하려 오신 주님의 은혜를 마음 깊이 새기며 진심으로 감사하는 성탄절이 되게 해주세요. 또 주님과 동행할 21년도를 선물로 주심도 감사합니다. 김경숙. 그리고 혹시 카드에 빠지신 분들이 있을 수도 있겠어요. 이제 다음은 저한테 올려주신 구역장님들의 카드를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김혜영 권사님, 항상 1, 2등 하시는 것 같은데요. <laughs> 나를 지으시고 택하심을 신뢰하며 나아갑니다. 매일의 삶에 온전히 나와 함께 하시는 주님과 교통하길 기도합니다. 라고 적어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항상 빨리 올려주시는 것처럼 그렇게 1등의 은혜를 누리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연미숙 집사님, 가정과 직장이라는 사역 속에서 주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지 점검하며 오늘도 주님은 항상 옳으심을 믿고 의지하며 나아갑니다. 연약한 제가 믿고 의지할 이는 주님뿐입니다. 그래요. 이상희 권사님, 하나님은 항상 옳으심을 믿습니다. 삶의 모든 상황도 그 옳으심으로 인도하심을 믿습니다. 그 인도하심에 순종하며 나아가렵니다. 날 다스리옵소서. 권사님 화이팅 하십시오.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전영문 권사님, 언제나 하나님의 섭리하심에 순종함으로 살아왔는지 주신 가정의 삶을 항상 감사하게 하옵소서.
그래요. 하나님께서 남은 여생도 우리 장로님과 함께 믿음으로 승리하시기 더 좋은, 더 하나님의 크신 그 섭리와 손길이 누려지는 여생이 되길 바랍니다. 우리 김미영 권사님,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을 때마다 지켜주시고 다시 일으키시고 주님만을 믿게 하신 주님을 나는 전적으로 신뢰할 수밖에 없습니다. 주님만 바라보리라 하셨을 때 그때의 감격 잊지 않고 매일매일의 삶이 주를 향하도록 기도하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하나님께서 되게 기분 좋을 것 같아요. <laughs> 우리 신동림 권사님, 말씀을 주신 하나님을 신뢰하며 나아가며 하나님의 뜻을 이 땅에 이루어가기를 성탄을 맞아 더욱 새롭게 되기를 기도합니다. 네. 우리 이옥승 권사님, 눈에 보이는 것, 귀로 듣는 것을 나의 마음대로 생각하고 행동했던 삶을 주님의 마음으로, 주님의 사랑으로 어떠한 상황에도 주님의 말씀을 믿어 신뢰하는 믿음과 내 뜻이 아닌 주님의 뜻을 이루는 삶을 살아가길 간절히 간절히 기도하며 주님 오실 날을 소망합니다. 라고 적어주셨습니다. 오미영 권사님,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은 선한 길로 인도하심이 항상 옳으심에 감사합니다. 잠잠히 주님 하실 일을 기대합니다. 임태희 집사님, 어렵고 힘든 상황들 지금까지 지켜주시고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앞으로도 잘 주님의 인도하심을 믿습니다. 박미자 집사님, 하나님의 말씀은 항상 옳으십니다 라고 말하면서 내 안에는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는 생각과 근심이 주님을 아프게 합니다. 주님이 싫어하는 것들을 멀리하지 못해 오늘도 이 죄인 눈물로 회개하며 빛으로 오신 주님을 맞이합니다. 오늘도 주님이면 됩니다. 그래요. 모두 모두 고맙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연약함도 부족함도 보게 하시는 것도 은혜고, 또 하나님께 우리의 소망을 두게 하신 것도 은혜고, 하나님을 우리의 희망으로 품고 살아가게 하신 것도 너무 귀하고 복된 하나님의 은혜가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마음은 다 비슷한 것 같아요. 표현은 조금씩 다르지만 함께 이렇게 하나님을 향한 서로의 마음을 돌아봄으로 또 서로에게 기도가 되고 또 소망이 되고 누림이 되는 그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예배로 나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하나님의 크신 축복하심이 있기를 바랍니다. 코로나19가 점점 더 우리 가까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때로는 그 유튜브를 통해서 예배하시고 또 현장에서 예배하시기도 하시고 하시는데, 하나님께서 있는 그곳에서 예배할 때 하나님이 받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하나님 안에서 우리가 하나고 또 믿음 안에서 우리 모두가 하나님께서 돌보시는 은혜로 역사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드립니다.